43페이지 106번. 자, 원뿔이 있고 여기 있는 물을 이렇게 콸콸콸 부었대. 그랬더니 여기에 넘치지 않고 가득 찼대. 그럼 두 개가 똑같다는 얘기잖아. 그지? 그래서 원기둥 구해주고 뿔 구해주고. 근데 그 부피가 같다는 거잖아. 부피 같다. 부피 구하러 갑시다. 밑넓이 a제곱이죠? a제곱 파이. 높이가 3a죠? 뿔 하러 갑니다. 그러면 얘가 4a제곱 파이 맞습니까? 밑넓이. 높이가 얼마인지 모르는 거지. 높이라고 해놔, 높이. 높이. 근데 뿔은 밑 면이 뭐든지 상관없이 무조건 3분의 1이죠. 되겠지? 이거 두 개 같다는 얘기 아니야? 계산 끝까지 해줍시다. 그럼 3a 세제곱에다가 파이가 되고 여기는 3분의 4에다가 a제곱 파이에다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겠죠. 되겠지? 자, 이 상태에서 계산만 해주시면 됩니다. 잠깐만 있어봐. 여기 a제곱 있고 여기 a 세제곱 있으니까 요거 날려버리면 a만 남죠? 파이 파이 날려버리고 그 다음에 3이 여기로 가면 9가 됩니다. 9. 이거 밑으로 내려가면 4. 그래서 4분의 9a가 높이가 되겠다.